네, 할렐루야. 오늘부터 십이 주차예요. 십이 주차면 이제 오늘까지 세 번 남은 건데 이번 학기를 잘 맞춰보도록 합시다. 네, 오늘부터 전도서 시작하는데 지난주에 마지막에 했던 아가서에 대한 질문이 있잖아요. 조금 아가서의 원론적인 질문도 했었는데요. 아가서가 말하는 사랑과 내가 생각하는 사랑의 차이가 무엇인지 찾아봅시다. 생각해봅시다. 이게 성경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사랑이랑 좀 비슷해요. 근데 제가 생각하던 사랑은요, 상대방을 소유하고 싶고 상대방을 갖고 싶은 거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사랑은 가지는 사랑이 아니라 주는 사랑이고요. 그리고 아가서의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은 서로를 가지잖아요. 서로를 막 가져요. 품에 안고. 근데 서로에게 자신을 내어주는, 어, 그리고 술람미 여인 표현으로는 내가 지금까지 간직했던 거를 당신에게 드립니다. 뭐 이런. 그래서 어, 인간적인 사랑은 서로를 막 자기가 가지려고 하는 그런 사랑인데, 여기 아가서의 사랑은 상대방을 가지고 또 나를 내어주는 그런 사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먼저 주셨지요. 그리고 주님도 우리의 마음을 받길 원하시고요. 네, 오늘부터 전도서를 볼 거예요. 전도서가 총 십이 장인데 오늘은 일 장부터 삼 장 앞부분을 볼 거고, 다음 주부터는 중반을 볼 거고, 마지막에 결론 부분을 삼 주차에 볼 거예요. 네, 저자는 솔로몬이에요. 왜냐면 예루살렘 왕 솔로몬의 말이라 이렇게 시작을 하잖아요. 근데 이걸 잘 보면은 어, 처음에는 전도자가 말하되 뭐 이런 말을 쓰거든요. 근데 중간 부분부터는 일 인칭을 써요. 내가 이렇다, 이렇다, 내가 뭐 이렇다. 그래서 이거는 아마 지혜 선생이 전도자의 말, 그러니까 코엘렛이라는 말이 전도자라는 말이거든요. 전도서의 히브리어 제목이기도 하고, 그것이 있을 거라고 추측을 하기도 해요. 인칭이 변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처음에 전도자의 말이 있었고 그 말을 소개하는 지혜 선생님이 있을 거다라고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게 염세주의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염세주의적 문학이다 뭐 이렇게도 하는데, 전체적인 주제는 염세주의 대 믿음에 보여주는 그런 주제로 이 전도서가 흘러가게 됩니다. 오늘 세 장 볼 건데요. 일 장은 헛되다. 일 장 이렇게 시작해요. 전도서는 아, 예루살렘의 왕 전도자의 말이라 라고 하는데, 그 다음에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헛되단 말이 엄청 많이 나와요. 그리고 이 헛되다는 히브리어로 하발이거든요. 하발. 그러니까 이게 하발이 진짜 없는 게 아니라 막 공허함, 허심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공허함을 이야기합니다. 세상에 대해서 어떤 허무하고 염세주의적으로 보는 것 같지만요. 이게 지혜와 유익이 있잖아요. 지혜에도 유익이 있어요. 그런데 그 지혜에, 지혜 자체에 미치는 것이 아니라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시선을 돌리지 않으면 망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지혜의 근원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잖아요. 근데 근원이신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그냥 어, 난 지혜가 좋으니까 지혜만 추구하겠다 라는 건 잘못됐다는 거예요. 지혜만 의지한다면 지혜도 언젠가 실패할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일 장에서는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은 사는 모든 것이 헛되다. 네, 모든 것이 헛되다. 우리나라에서 모든 사람 이야기할 때 남녀노소, 빈부, 귀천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남자나 여자나 가난하거나 부하거나 뭐 나이가 많거나 적거나 귀하거나 천하거나. 근데 여기서도 가난하나 부하거나 어, 지혜가 있거나 우매하거나 상관없이 그 어떤 즐거움을 가지거나 가지지 못했거나 다 헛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혜가 우매보다 뛰어난 건 맞는데요. 똑같이 죽는 것은 매한가지라는 겁니다. 즉 모든 사람의 이런 운명은 확실하고 좌절과 어떤 불만을 가져오게 됩니다. 불면증도 가져오고요. 그래서 이 어떤 이 솔로몬이 가진 게 많았잖아요. 재산도 많았고 어떤 부귀 영화도 있었고 어, 아내들도 많았고. 그런데 그 모든 것이 마지막에는 다 똑같고 헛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삼 장 일의 분별보다 하나님의 때를 알아야 한다. 염세주의에 대한 대안은 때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염두에 두는 것이다. 뭐 말이 어렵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가졌다는 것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하심을 알고 그의 선을 의지하는 것이 인생의 수많은 수수께끼, 일반은 뭐 어차피 다 망하고 하는 건데 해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전도서의 주제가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고 헛된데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그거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네, 오늘 전도서 첫날인데 뭔가 전도서가 뭐냐, 전도서 저자가 누구냐, 주제가 뭐냐 하는데 오늘은 조금 염세주의적인 전도서의 모습을 봤는데요. 다음 주에는 약간 조금 어, 이거보다는 조금 더 긴장이 풀어지고 좀 설명이 되는 사 장부터 십 장까지 나올 겁니다. 다음 주에 사 장과 십 장 읽어오시고요. 사 장부터 십 장. 네, 그리고 오늘 질문을 가져왔는데요. 오늘 전도서의 저자처럼 모든 인생의 무심함을 느낀 적이 있나요?
약간 뭐 사춘기 때 그런 일을 겪었다 그러실 수도 있고, 인생 무신경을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있으시다면 좀 생각해 보시고 다음 주에 수업 들어오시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저도 첫날인데 수고하셨고요. 우리 헛되나 믿음으로 그 헛된 것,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바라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안녕하세요.